머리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머리 자른 기념으로 마라탕을 먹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양갈비집에서 마라탕을 가져왔어요. 짠! 술은 짠! 여러분과 같이 개봉을 해볼게요. 고량주는 저 처음 먹잖아요, 여기서. 이거는 연태군항 바로 까볼게요. 어떻게 까는 거지? 아, 그냥 나오는 건가 봐. 이 고량주의 맛이, 뒷맛이 좋더라고요. 짠! 오, 목구멍이 타고 있어요. 와, 제가 오늘 마라탕 3일차거든요. 오늘 게 최고. 진짜 맛있다. 이 얼얼한 맛이 좋아요. 양갈비집에서 포장한 건데 그냥 마라탕 전문점보다 맛있더라고요. 이게 안 보이네? 너무 가까이인가? 열무김치.
와, 벌써 땀이 나는데. 짠. 하하고 이 올라오는 맛. 아니, 난 뭐에 넣은 거지? 진짜 저 화낼 거예요. 완자 올리고 고량주가 깔끔하잖아요. 짠. 아니, 마라탕은 이 맛이 혀가 얼얼한 거잖아요. 연태 고량주를 집에서 이렇게 혼자 먹다니 처음이에요. 몇 도야? 34.2? 괜찮죠. 짠.
뜨거워. 에어컨 틀었는데도 뜨거워. 국물에 있는 면에 대한 압박감. 면은 무조건 빨리 먹어야 된다. 약간 맛있는데 골판지 먹는 느낌? 고량주를 근데 이렇게 소주 먹는 것처럼 먹어도 나 괜찮나? 짠. 괜찮네. 소세지. 여러분들께 식감을 잘 알려드리기 위해 에어컨을 껐어요. 이거는 놀랍게도 비엔나 소세지, 청경채. 청경채 같은 맛? 이렇게 완자도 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약간 오징어 완자 같거든요, 느낌이. 왜냐면 여기 약간 오징어 눈알이나 이런 거 느낌 있는. 고기엔 김치죠. 아, 근데 레이어드 컷이 살짝 사람을 피곤하게 하게 하네. 근데 살짝 마라탕만 먹으니까 좀 아쉽긴 하잖아요. 색다른 게 필요해.
오! 와! 뭐지? 뭔가 잘못됐는데?
여러분, 맛있는 크림새우가 완성되었어요. 크림새우 원래 까만색인가? 이제 이거 크림새우 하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잖아요. 짠.
국물 한번 먹고 제일 멀쩡한 크림새우를 들어서 근데 또 맛은 있다. 반전새우, 약간 덜 탄 새우. 이게 뭐지? 응? 기름을 아예 안 넣었잖아요. 근데 기름 맛이 나요. 그러면 깔끔하게 녹여줘야죠. 짠. 응? 성공한 거. 이게 약간 복불복인가 봐요. 살짝 뒤집기가 두려운 느낌? 이거는 그냥 흑새우, 그리고 이거는 백새우. 근데 약간 김치 필수. 짠. 이렇게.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여러분, 저는 거짓말같이 다 먹었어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다 먹었어요. 지금 저 세 개 다 하얀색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 먹을 수가 있지? 응?
저는 또 거짓말같이 배불러서 사라질게요. 근데 살짝 아쉬우니까 한 잔 더 먹을까 봐요. 남은 거는 이제 저 가끔 짜장면 먹을 때 먹을까 봐요. 짠. 마라탕 너무 잘 만들었어. 새우는 에어컨을 항상 틀고 살아야 되나 봐요. 여름은 여름이야. 이 새우에는 열무김치를 엄청 먹어야 되는 걸로. 김치는 진짜 다 먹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우고 잘게요. 구독자 여러분도 맛있는 한 잔 드셨나요? 저는 맛있는 10잔이 되었는데요. 안녕. 여러분, 저 이제 1초 있다 잘 건데 그 알죠? 이것만 말하고 싶어서. 그 고량주 먹으면 이렇게 숨 쉴 때 고량주 숨 쉬는 거 알아요? 아, 알면 됐어요. 안녕. 다음에 봐요.